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19장 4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예견하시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의 장면입니다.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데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환대하며 찬송했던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종교 지도자들은 불경하다고 여겼는지 예수님께 이 사람들을 자제시키라고 말씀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말씀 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유월절 직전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마땅히 최고의 환대를 받으셔야 했지만 예수님은 마다하셨습니다. 대신 평범한 모습으로 사람을 한 번도 태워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나 자칫하면 외로웠을 그 자리를 주님은 평범하게 두지 않으셨습니다. 예루살렘 성문에 있던 사람들의 마음과 입술을 주장하셔서 초라한 모습으로 들어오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십자가 사역을 위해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격려하고 승리하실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하게 하려는 주님의 큰 뜻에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주님, 당신의 뜻을 알았든 몰랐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고 그 이름을 드러냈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고 온 세상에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다 깨닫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왕이면 주님의 뜻을 잘 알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구원의 뜻을 지속적으로 노래하며 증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받으신 은혜와 기도의 제목을 적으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받으신 은혜를 바탕으로 중보기도의 제목을 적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결단의 금식기도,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꿈꿀 시간도 없이 눈앞에 놓인 입시와 취업 전쟁에 치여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을 생각해 봅시다. 다음 세대가 자신의 꿈을 발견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자로 살아가도록 기도합시다. 젊은 청년들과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세대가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